네, 이번 영상에서는 먼저 준비물을 안내하고 그 다음 Teachable Machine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마지막으로 Teachable Machine 간단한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 안내입니다. 크롬이 작동되는 컴퓨터, 웹캠, 마이크, 휴대폰, 그리고 휴대폰 거치대가 필요합니다. 마이크는 제공되는 웹캠에 같이 기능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으므로 한번 집에서 마이크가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휴대폰과 휴대폰 거치대가 필요한 이유는 다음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을 보시면 모니터 위쪽으로 웹캠이 장착되어 있고요. 모니터 아래쪽으로 휴대폰 거치대와 휴대폰이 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휴대폰이 거치되어 있는 이유는요, 저희 부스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총 2대의 카메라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위에 있는 웹캠으로는 Teachable Machine 활동을 하게 되고요. 아래쪽에 있는 휴대폰으로는 부스의 강의를 실시간으로 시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카메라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자, Teachable Machine이 무엇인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eachable Machine이란 데스크탑 또는 모바일 카메라를 이용하여 머신러닝의 작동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말로 설명을 드리니 이해하기가 좀 힘드시죠? 이제 직접 활동을 해보면서 Teachable Machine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활동입니다. AI로 주먹, 가위, 보, 구별 프로그램 만들기. 네, 이거는 저희가 부스 활동의 첫 번째 활동으로 될 내용인데 기본적인 부분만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eachable Machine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접속을 해야겠죠. 꼭 크롬을 활용해서 접속을 하셔야 됩니다. Teachable Machine은 구글에서 제공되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크롬을 활용해서 접속을 하셔야 되고요. 접속의 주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teachablemachine.withgoogle.com입니다. 첫 화면을 접속을 하게 되면 이렇게 뜰 텐데요. 여기 밑에 Get Started를 누르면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회원가입은 필요가 없습니다. Get Started를 누르면 여기 New Project가 나타나게 됩니다. 저희는 주먹 가위보의 이미지를 학습시킬 거기 때문에 첫 번째인 이미지 프로젝트를 눌러둡니다.
이미지 프로젝트를 누른 다음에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클래스 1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웹캠을 클릭해 줍니다. 웹캠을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클래스 1에 이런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 화면은 왜 웹캠에서 촬영되고 있는 그런 영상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웹캠에다가 주먹을 인식시킬 거예요. 웹캠 앞에 주먹을 가져다 대고 Hold to Record를 누르면 이렇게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최대한 많은 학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200장 정도의 사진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먹을 학습시켰는데요. 이렇게 주먹을 다 학습시키면 여기 있는 클래스 1을 제목을 락으로 바꿔주면 주먹 학습은 끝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위를 학습시켜야 되는데 그 부분은 일단 다음 시간에 같이 하도록 하고요. 실제로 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롬을 켜서 시간 관계상 복사해 왔습니다. Teachable Machine을 킵니다. 그럼 여기 Get Started 있죠? 이 부분을 눌러주고요. 이미지 프로젝트 들어가 줍니다. 그럼 여기 아까 봤듯이 클래스 1 그대로 있죠? 여기서 웹캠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화면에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주먹을 인식을 시킬 건데요. 일단 얼굴이 나오면은 인식하는데 좀 방해가 되니까 나와주겠습니다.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주먹을 카메라 앞에다가 댑니다. 그리고 여기 Hold to Record 눌러줍니다. 주먹을 이렇게 다양한 각도와 다양한 모습을 찍어줘야지 이 머신러닝이 작동하면서 조금 더 학습이 잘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다양한 주먹을 입력해 주세요. 돌려도 보고 윗면, 아랫면 이렇게 다양한 주먹을 입력을 했다면 대략 한 200개 정도 입력을 하면 됩니다. 200개 정도의 주먹을 사진을 찍었다면은 여기 클래스 1을 락으로 바꿔줍니다. 네. 그리고 다음엔 클래스 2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부분부터는 저희 부스 활동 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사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스 때 봐요.